자, 551번 문제 봅시다. 자, 보드카페가 있는데 1시간까지는 4,000원이래. 이게 기본 요금이죠. 1시간까지는 4,000원의 기본 요금이 있는 거고. 자, 한번 적어봅시다. 자, 1시간까지는 무조건 4,000원. 1분만 하다 가더라도 4,000원, 1시간 해도 4,000원, 뭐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리고 이 다음부터 1분마다 50원씩 추가 요금. 자, 1시간이 흘렀어. 그럼 이제 여기서 1분마다 얼마가 50원씩 추가 요금이 된다라는 거. 1분마다다, 여기 마다. 다른 말로 하면 매 1분. 이 매가 뭐냐면 every란 뜻이거든. 그러니까 매 1분마다 50원씩 추가된다라는 거. 자, 요런 상황에서 이용요금이 내가 지금 얼마 있는 거야? 6,500원 있다는 얘기죠. 6,500원 있어서 6,500원 이하가 되려면 최대 몇 분 동안 이용할 수 있는가? 자, 우리가 항상 문미를 봐야 되겠지. 최대 몇 분. 그러니까 X분 동안 이용했다라고 치자라는 거야. 근데 6,500원을 넘으면 안 되는 거야. 같아도 되고. 자, 어떻게 할까? 일단 첫 번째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기준이 맨 뒤에 있는 얘거든. X분이야. 여기 분이잖아. 그러니까 얘를 분으로 좀 바꿀 거거든, 쌤이. 자, 바꿔보자. 자, 바꾸면 지금 60분까지는 4,000원이야. 조금 띄워서 적자. 이거 별거 아닌데 이렇게만 하면 되거든. 다 이렇게 풀면 돼. 이거 추가 요금 문제는. 자, 1분이 됐어. 그럼 61분이 됐다 치자. 그러면 기본 요금 60분에서 1분이 추가가 됐으니까 50원이 더해지겠죠. 그럼 여기 어떻게 적어내요? 4,050원 적는 게 아니고 4,000원 더하기 50 이렇게 적을 거야. 자, 62분이 되었어요. 그러면 50원씩 두 번이 붙으니까 4,100원 적는 게 아니야. 4,000원 더하기 50원씩 두 번이 붙지. 그럼 50 곱하기 2를 적을 거야. 자, 이렇게 해서 규칙성을 얘를 파악하면 되거든. 규칙성을. 자, 53분이 되었어. 그러면 4,000원에다가 1분씩 3번이니까 50원씩 3번이 붙을 거야. 이 정도면 충분해. 우린 뭘 알고 싶다? 과연 x minutes, x분이 지나면 이 식이 어떻게 될까가 이제 궁금한 건데, 일단 첫 번째, 항상 얼마야? 기본요금 4,000원이 붙잖아. 친구들아, 맞나? 그럼 여기는 무조건 뭐가 붙는 거야? 4,000원은 붙을 거야. 자, 거기에서 이제 문제가 되는데, 자, 얘가 봐. 62분이면, 자, 얘도 50이 똑같잖아, 친구들아. 얘도 가만 봐봐. 50이 똑같죠, 지금. 50, 50, 50, 50, 50, 50, 50, 50, 50이 똑같단 말이야. 그럼 여기 뭘 적는다? 50을 적으면 되겠지. 선생님, 얘는 50이 없잖아. 있다 쳐봐.
있다고 치면 봐. 곱하기 2 곱하기 3, 얘는 곱하기 얼마 하면 되겠어? 1 하면 되고, 얘는 곱하기 뭐 하면 되겠어? 아, 0 하면 될 거 아니야, 친구들아. 맞지? 그러면 얘가 지금 60이면 0이 되고 61이면 1이 되고 62면 2가 되고 63이면 3이 됐잖아. 그러면 얘가 뭐야 지금 1의 자리 숫자를 가만 보니까 얘는 뭔 거야? 그러니까 61에다가 60을 뺀 거고, 맞나요? 얘는 뭐 한 거야? 60에다가 60을 뺀 거고, 얘는 뭐 한 거야? 62에다가 60을 뺀 거고, 가만히 꼬라지를 보니까 여기 있는 이 소요 시간에다 뭘 뺀 거? 60을 뺀 숫자값이 뒤에 곱해지잖아. 이렇게 규칙성이 만들어지죠. 맞지? 이거 신기한 거 아니야? 당연한 거야. 여기에다 어떻게 60을 빼면은 뭐가 되노? 3이 되잖아. 그러니까 50에 곱해지는 숫자는 무조건 뭐냐면 이 소요 시간에다 60을 뺀 거란 말이야. 그럼 이 소요 시간에다 뭘 뺀 거? 60을 뺀 애가 이렇게 곱해질 거라는 거야. 그럼 얘가 바로 뭐가 된다? 우리가 그토록 알고 싶었던 내가 지불해야 될 뭐다? 이 보드 카페에 낼 금액이 될 거야. 근데 이 금액이 위에다 적을게 친구들아. 4000 더하기 뭐 됩니까? 50배에 x 빼기 60이야. 근데 이 총 금액이 어떻게 6,500원 이하가 된대. 6,500원보다는 어떻게 같거나 작아야 된다. 이거 풀면 x에 관한 뭐가 나온다? 범위가 나오겠죠. 자, 열심히 풀자. 4000 더하기 50x, 5, 6에 30이니까 30 적고 동그라미 2개 요래 되겠죠. 는 6,500 될 거야. 자, 문장은 얘밖에 없네. 그럼 50x 적을 거고, 얘는 일단 정리하면 1,000원이죠. 넘어가면 빼기 1,000원이니까 얼마 됩니까? 요렇게 5,500원 되겠죠. 자, 끝났다. 그럼 x는 50분에 5,500 될 거고, 개수가 양수니까 부등호 안 바뀔 거야. 그러면 얼마 됩니까? 110 되나요? 아, 그렇구나. 자, 그러면 최대 이용할 건 몇 분인지 묻는데 x는 어떻게? 110 이하에 뭐가 된다? 수면 다 되는 거야. 그러면 최대가 얼마? X가 될 수 있는 가장 큰 수가 110이겠죠. X는 110보다 어떻게? 같거나 작은 값은 다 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최대를 묻고 있으니까 최대값은 얼마가 됩니까? 바로 110일 때가 최대가 되잖아. 답은 얼마? 110분. 얘가 답이 되는 거예요. 자, 이거 기본요금 문제 좀 친구들이 어려워하는데 이렇게 뭐다? 수식을 유추할 수 있도록 이렇게 표를 짤 수만 있으면 쉽게 풀리거든. 자, 이 다음번 문제들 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한번 해결해 봅시다.